안녕하세요. 통깨 잘못 볶아서 타고 신맛 나고 하신 경우 있으시죠? 다들 고소하게 잘 볶았다고 해서 영상 올려봅니다. 부모님께서 농사 지은 거예요. 세척된 깨 아니면 무조건 씻어주셔야 되세요. 깨는 밖에서 털거든요. 깨벌레 똥이랑 나뭇잎 흙도 굉장히 많아요. 보이시죠? 세 번 정도 해주세요. 이렇게 위에 뜨는 거는 거의 쭉정이가 많아요. 일단 건져주세요. 버리지는 마세요. 요즘 깨 굉장히 비싸요. 마지막에 또 한번 걸러서 가라앉는 거는 또 먹을 수 있거든요. 이렇게 흔들면서 건져주세요. 깨끗한 거는 건져서 물기 빼주세요. 바쁘니까 한 십 분 정도만 놔두세요. 처음에는 깨가 물기 머금고 있어서 강불로 하셔도 되세요. 깨가 뽀송할 때까지 볶아주세요. 촉촉한 게 보이시죠? 물기가 없어지면 반드시 가스불은 약불로 해주셔야 되세요. 탁탁 소리가 날 거예요. 수축되었다가 팽창하거든요. 이때부터 가스불 세기는 무조건 최대 약불로 해주셔야 되세요. 그냥 냅두면 깨 타요. 중간중간 보면서 납작한 게 보이면 덜 볶아진 겁니다. 계속 뒤적여 주셔야 되세요. 깜빡하면 비싼 깨 타고 나중에 볶아도 아까워서 볶아서 먹어도 쓴맛이 나요. 이십 분 정도 팔 빠지게 뒤적여 줬거든요. 전혀 타지 않아요. 보이시죠? 반드시 탁탁 소리가 나면 최대한 약불로 해서 계속 뒤적여 주셔야 되세요. 막 중불하면 밖으로 튀어요. 그리고 타. 완성 단계가 되면 깨색이 연한 노란빛으로 변하거든요. 통실해야 되세요. 납작한 게 보이면 더 볶으셔야 됩니다.